2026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보건복지 정책이 크게 바뀝니다. 임신과 출산부터 아이, 청년, 부모님 세대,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쇼츠에서 핵심만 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빠졌던 전 연령 정책까지 전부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임신과 출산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필수 가임력 검사 지원입니다. 지원 대상이 기존 20만 1천 명에서 35만 9천 명으로 대폭 확대됩니다. 두 번째, 난임 부부 시술 지원입니다. 지원 결정 통지서의 유효기간이 기존 3개월에서 6개월로 늘어납니다. 다만 지원 자격이 확인됐더라도 유효기간 안에 반드시 시술을 시작해야 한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세 번째, 난임 임산부 심리상담센터 확대입니다. 기존 전국 11개소에서 13개소로 확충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산후조리원 평가제 도입입니다. 지금까지 평가가 없던 산후조리원을 앞으로는 평가 후 결과까지 공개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국민연금 출산 크레딧 개선입니다. 그동안 둘째 아이부터 인정되던 가입 기간 추가 혜택이 앞으로는 첫째 아이부터 12개월 인정됩니다. 여기까지 임신 출산 정책의 핵심은 지원 대상 확대, 기간 연장, 관리 강화입니다. 다음은 아동과 청소년입니다. 첫 번째, 아동수당 확대입니다. 기존 8세 미만에서 9세 미만까지 확대되며 비수도권과 인구 감소 지역은 월 5,000원에서 최대 3만원까지 추가 지원됩니다. 두 번째, 이른둥이 의료지원 확대입니다. 의료서비스 지역이 기존 6개에서 12개 지역으로 확대되고 의료비 지원 한도도 최대 1,000만원에서 2천만원까지 늘어납니다. 세 번째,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확대입니다. 장애인 다자녀 가구 대상 기준이 중위소득 80% 이하에서 100% 이하로 완화되며 약 3만 5천 명이 추가로 혜택을 받습니다. 네 번째, 야간 돌봄 서비스 확대입니다. 지역아동센터와 다함께 돌봄센터 이용 시간이 기존 20시에서 24시까지 연장됩니다. 다섯 번째, 달빛 어린이병원 확대입니다. 야간 휴일 소아진료병원이 93개소에서 120개소로 늘어납니다. 여섯 번째, 소아청소년 암 거점병원 확대입니다. 기존 5개소에서 6개소로 확대됩니다. 일곱 번째, 보호대상 아동 개인정보 보호 강화입니다. 계좌 개설이나 입학, 전학 과정에서 시설명이 노출되던 문제를 개선합니다.
아동 정책의 방향은 의료 돌봄 공백을 줄이고 부모 부담을 낮추는 것입니다. 다음은 청년입니다. 첫 번째, 청년 내일 저축계좌 확대입니다. 일하는 저소득 청년 중 차상위 이하 대상 지원이 확대됩니다. 두 번째, 가족 돌봄 고립 청년 지원 확대입니다. 인천, 울산, 충북, 전북에서 시행되던 시범사업이 8개의 시도로 단계적 확대됩니다. 세 번째, 군복무 국민연금 크레딧 확대입니다. 인정기간이 기존 6개월에서 12개월로 늘어납니다. 네 번째, 기초생활보장 근로소득 공제 확대입니다. 대상이 29세 이하에서 34세 이하까지 확대되며 최대 40만원 공제 후 30% 추가 공제가 적용됩니다. 청년 정책의 핵심은 일하는 청년과 돌봄 부담 청년 지원 강화입니다. 이제 쇼츠에서 다루지 않았던 어르신 정책입니다. 첫 번째, 간병비 부담 완화입니다. 그동안 전액 부담이던 간병비 본인 부담률이 약 30% 수준으로 대폭 경감됩니다. 두 번째, 재택의료센터 확대입니다. 장기 요양 수급자를 대상으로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직접 방문하는 센터가 192개소에서 250개소로 확대됩니다. 세 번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확대입니다. 전체 대상은 57만 6천 명, 중점군은 5만 5천 명으로 확대됩니다. 네 번째, 장기 요양 재가 서비스 이용 한도 인상입니다. 1등급은 251만 원, 2등급은 233만 원까지 인상됩니다. 다섯 번째, 노인 일자리 확대입니다. 109만 8천 개에서 115만 2천 개로 확대됩니다. 여섯 번째, 부부기초연금 감액 완화입니다. 저소득층부터 단계적으로 감액폭을 줄입니다. 일곱 번째, 노령연금 감액 기준 완화입니다. 월 509만원 초과 소득부터 감액됩니다. 여덟 번째, 치매 안심 재산관리 서비스입니다. 시범사업 후 2028년 본사업 시행을 추진합니다. 어르신 정책의 핵심은 의료, 돌봄, 소득 부담 완화입니다. 다음은 장애인 정책입니다. 첫 번째, 장애인 일자리가 확대됩니다. 두 번째, 활동 지원 서비스 확대입니다. 대상은 13만 3천 명에서 14만 명으로 확대되고 지원 단가도 인상됩니다. 세 번째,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전문 수당 인상입니다. 월 15만원에서 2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네 번째, 최중증 발달장애인 긴급 돌봄 서비스가 전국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다섯 번째, 장애아동지원센터를 전국 17개 시도에 신설합니다. 여섯 번째, 발달재활 서비스 대상도 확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췌장장애가 장애 유형에 추가되어 총 16개 유형으로 확대됩니다. 저소득층 정책입니다. 첫 번째, 의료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이 폐지됩니다. 두 번째, 생계급여 인상입니다. 4인 가구 기준 최대 207만 8천원까지 확대됩니다. 세 번째, 긴급복지지원 확대입니다. 1인 가구는 78만원, 4인 가구는 199만원까지 지원됩니다. 네 번째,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 대상 확대입니다. 월 소득 80만원 미만 지역 가입자까지 확대됩니다. 다음은 위기가구 정책입니다. 먹거리 기본보장 그냥드림, 일상 돌봄, 긴급 돌봄 서비스가 모두 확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국민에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중증 희귀질환 산정특례 대상 확대입니다. 대상 질환이 1314개에서 1389개로 확대됩니다. 두 번째, 희귀질환 치료제 등재 기간 단축입니다. 기존 240일에서 100일로 대폭 단축됩니다. 세 번째, 응급이송체계 강화입니다. 광역상황실 인력이 최대 150명까지 확대됩니다. 네 번째, 닥터헬기 확충입니다. 기존 8대에서 9대로 늘어납니다. 다섯 번째, 권역응급의료센터 확대입니다. 44개소에서 60개소 내외로 확대됩니다. 여섯 번째, 응급실 노후장비 지원 신설입니다. 일곱 번째, 중증 외상 진료체계 개편입니다. 권역센터 15개소와 거점 권역외상센터 2개소로 운영됩니다. 마지막으로 심뇌혈관센터 확대, 시니어 의사 채용, 지역 필수 의사 제도도 함께 확대됩니다. 2026년 보건복지정책의 공통된 방향은 지원 대상 확대, 부담 완화, 그리고 속도 개선입니다. 하지만 많은 제도는 내가 대상인지 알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정책이 있다면 꼭 챙기시고 도움이 될 것 같은 분들께 공유해주세요.